현재까지 알려진 그 어떤 후보 물질도 현대의학의 난제인 췌장의 베타세포를 재생시키진 못했는데, 이번 그 국립대병원 국제인증기관의 실험을 통해 세 가지 종류의 디앤디 물질이 췌장의 베타세포를 재생을 확인하였으며 기전도 밝혀졌습니다. 또한 여러 국제의학회에 발표되었으며 에스씨아이 논문에도 게재되었습니다. 모든 당뇨와 합병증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께 놀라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복잡한 의학적 치료나 전문가가 없어도 간단히 식품으로서 복용하고 좋아질 수 있다니 솔직히 대단하지 않나요? 이러한 부분이 의사로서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합니다. 물론 더 많은 연구와 임상을 통해 이를 규명하는 학문적 작업이 병행되어야 함은 당연합니다. 디앤디를 친구와 지인들에게 사용해보고 놀라운 임상 결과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합병증에서 빠르게 벗어나게 되고 일형 당뇨에서 인슐린을 끓는 경우가 다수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당뇨병은 불치병이라고 당연히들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아니죠. 어쩌면 너무도 쉽게 좋아질 수 있게 되었죠. 빠른 시간 내에 모든 환자분들께 혜택이 함께 하기를 빕니다. 다른 많은 질병에도 효과가 있음이 밝혀지고 있으며 의학적 검증을 통해 많은 분들의 건강이 좋아지길 기원합니다. 이삼구 바이오는 인류 건강에 이바지해야 할 무거운 의무가 생겼습니다. 이삼구 바이오의 발전을 마음 깊이 기원합니다.